필정 씨 보고 싶어서 왔죠. 혹시 혜진이가 어젯밤에 사무실로 온 것 때문에 그래요? 그건 내가 얘기할게요.
됐어요.
근데 왜 화난 것 같아요?
오셨어요?
예. 언니 좀 화난 것 같지 않아요?
글쎄요. 어젯밤에 석준 씨 만나러 회사에 갔다가 못 만나서 그런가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너 들어가.
어젯밤에 회사에 왔었어요?
석준 씨 퇴근했다고 도시락 그냥 갖고 왔잖아.
어제 사무실에 왔어요? 사무실에서 나 봤죠? 혜진이랑 있는 것도 봤어요? 봤군요.
네, 봤어요. 그냥 같이 있던 게 아니라 석준 씨하고 혜진 씨하고 같이.
미안해요. 하지만 그건 오해예요. 혜진이가 갑자기 그러는 바람에.
됐어요.
속상한 거 알아요. 하지만 그건 혜진이 일방적인 행동이었어요. 나도 불쾌했다고요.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혜진이한테 경고했어요.
혜진 씨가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은데 그래서 휘둘리지 말아야지 하는데도 막상 보니까 화가 나고 속상하네요.
알아요. 어떤 마음이었을지. 나라면 더 화냈을 거예요. 내가 조심스럽지 못했어요. 미안해요. 다시는 그런 일 없게 할게요.
늦었어요. 가요.